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진돗개 이호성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우리 황재하고 대복이하고 그 사이에 낳은 강아지 9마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로써 한 달 2일이 됐네요. 이 녀석들이 이제 제법 컸다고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 견사 내에서 똥을 싸면 어미가 이제 안 먹습니다. 그러니까 똥이 그냥 수시로 치워주지 않으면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밥통을 2개 달아줬더니 거기에 아예 밥통에 들어가서 누워서 자는 놈도 있고, 거기서 올타서 혼자 독식하면서 먹는 놈도 있고, 이놈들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부르면은 좋다고 또 달려와서 아양 떨고 난립니다. 참 보면은 강아지들이 정말 천진난만하고 귀엽습니다. 황구가 7마리, 백구가 2마리입니다. 그 중에 백구는 둘 다 암놈이고, 황구는 7마리 중에 3마리가 암놈이고 4마리가 순놈입니다. 다 지 애비를 닮아서 아주 잘생겼습니다. 나중에 관찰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